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제 생애 처음으로 탈색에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잘 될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이 탈색약도 처음 사보는 제품이라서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로레알에서 나온 블리치 염색약인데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염색할 때 새치가 많아요. 보통은 검은색으로 하든지 어두운 색으로 많이 하는데 요번에 안 하면은 평생 못할 것 같아서 그냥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이게 실패를 하게 되면은 원래 하던 dark ash brown 해가지고 해보려고 염색약을 두 개를 사왔어요. 그래서 탈색 도전해서 성공하면은 다른 색으로 추가 염색해서 이쁜 색 한번 뽑아보고, 망하면 저녁에 이걸로 하는 걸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오늘 뷰티 블로거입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탈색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막 입어도 되는 옷으로 갈아입었고요. 이걸 근데 왜 파우더로 했을까? 한번 넣고 이렇게 세 개 다 넣어서 흔들어 볼게요. 이거 사용 설명서로 보면은 뿌리보다는 이런 데부터 하래요. 머릿결부터. 그 다음에 한 20분에서 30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을 하라고 하네요. 얘네는 그리고 그걸 안 주네? <clears throat> 빗을. 이거 거의 파라오 수준인데? 나도 뷰티 블로거. <laughs> 일단은 탈색을 다 약을 발라가지고 지금 맥시멈 60분에서 40분 사이까지 기다려야 된대요. 그래서 일단 염색약 바르고 지금 36분 지났거든요. 염색약이란다, 탈색약? 그래서 일단은 색이 그렇게 제가 검은색이라서 그런지 색깔이 빡 빠지는 식은 아닌 것 같아서 최대한 한 50분에서 55분까지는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한번 샴푸를 해볼게요. 나쁘진 않은데 이거 사진처럼 이렇게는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그림으로 따지면 갈색 머리면 완전 생노랗게, 생노란 정도가 아니고 거의 흰색으로 빠지고, 검은색이면 노란색으로 빠지려나? 일단은 지켜보고 좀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1시간째 되니까 이렇게 됐는데, 거뭇거뭇한 게 있는 것 같은데 불안해. 그래서 아무튼 요거 머리 한번 감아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나올지. 보통 이렇게 하고선 탈색을 한 번에서 두 번은 더 한 다음에 색을 입혀야지 이쁜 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거의 생노란색이 나올 것 같아요. 아무튼 머리 한번 감아볼게요. 일단 처음 한 색깔이 나쁘진 않은데 저는 노란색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약간 갈색이랑 주황색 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 그래서 이렇게 나왔네요. 내가 확실히 머리카락이 되게 굵은가 봐. 염색, 탈색 색이 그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적응이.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되게 많이 됐는데 여기가 되게 안 됐어요. 이러면은 울긋불긋한 거 아니야? 불안해. 아무튼 1차 탈색 이렇게 나왔네요. 오늘은 2차 탈색하는 날인데요. 탈색에서 좀 실패를 했어요. 제가 생애 처음으로 탈색을 하다 보니까 살짝 망했는데 어쨌든 두 번째로 다시 도전을 해봐서 과연 색이 잘 나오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망치면은 다른 색으로 그냥 검은색으로 약간 염색을 하려고요. 이게 염색 가루, 그리고 이게 그 염색 그 산화제라고 하나? 아무튼 그거랑 이거는 트리트먼트 컨디션 나중에 샴푸할 때 쓰는 거고, 그리고 요것도 컬러 섞는 거 크림이에요. 그래서 이 녀석에다가 요 두 개를 넣어가지고 섞은 다음에 사용하는 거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섞고, 그리고 염색 가루를 한번 충분히 섞어주고, 골고루 웬만한 아무튼 지금 거의 원숭이 같이 되고 있어요. 이제 지금부터 한 30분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 머리를 한번 감으면 이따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아무튼 좀 이따가 다시. 지금 한 이게 얼마 된 건가? 시간으로 따지면 한 40분 넘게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어느 정도 색깔이 나왔는데 <laughs> 지금 거의 드래곤볼 수준인데 이거 얼룩져가지고 뿌리 쪽에는 원하는 색깔이 나왔는데 이 위에 쪽에 여기가 색깔이 좀 달라요. 아무튼 진짜 생애 처음으로 이런 색깔 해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색깔을 안 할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머리 감고 한번 상태 보도록 하죠. 와, 지금 색 비교하려고 왔는데 진짜 살면서 단 한 번도 해본 색깔이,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색깔. 원래 생각한 색깔은 약간 이런 색깔인데 지금 주황색으로 됐거든요. 원래는 이런 색깔에다가 입히려고 했는데 확실히 혼자 하니까 얼룩덜룩하긴 해. 근데 그래도 겉에가 지금 일정하게 주황색이어가지고 색 따로 안 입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빠질 동안 기다렸다가 다음에 탈색 안 하고 그냥 여기에다가 색을 입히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만 이 색으로 있지 뭐. 색이 나쁘지 않게 뽑혔는데 확실히 셀프는 힘들긴 하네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갑자기 주황머리가 됐다고 놀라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해요. 안녕. 신기해. <laughs> 아마 평생 할 수 없는 색깔일 거야, 이 색은. 이 색은.
내 인형을 괴롭히지 마! 마리는 신고 있던